안녕하세요, 유디입니다. 삼월 사일이고요. 지금 아침부터 라스타바드 리뉴얼이 돼서 지금 제 법사 계정 들어와 있는데 저 법사 깜짝 놀랐습니다. 지금 라바 명법방 첫 번째 방에서는 힐을 안 빨고도 네 시간이 그냥 돌아갔었는데 지금 피 빠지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. 뭐 개체수도 많이 좀 늘어난 것 같고 지금 아침 일찍이다 보니까 지금 어, 유저가 없는 부분도 감안을 했을 때에 비해도 어, 상당히 몹, 몹 개체수가 좀 많이 늘어난 것 같고 지금 물약을 엄청 빨아요. 지금 와, 저는 뮤는 안 쓴 줄 알았습니다. 지금 뮤는 쓰고 있는데도 피가 엄청 많이 빠지네요. 와, 이거 선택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악마 악지를 끼고 있는데 이게 카베팅 때문인지 피 빠지는 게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, 그리고 제가 지금 찾다 보니까 마족화를 끼면은 조금 턴사냥이나 이쪽에 조금 애로사항은 있지만은 피가 이 정도로 빠지거나 그러진 않는다고 해서 지금 마족화를 한번 장착해볼까 합니다. 아, 일단은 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지금 다시 마족화를 제가 지금 제작을 해서 들어왔고, 제 엠피가 딸리다 보니까 몹을 치지를 못해요. 그래갖고 엠피가 차야 턴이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물에가 어, 엠피, 엠티 같은 게 지금 칠십삼인데 악지에 있는 십 퍼센트 빠지다 보니까 어, 조금 효율은 조금 덜 나오는 것 같지만은 지금 일단은 피는 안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. 피는 안 빠지고 있는 상황이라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음, 한동안은 제가 스펙이 더 올라가기 전에는 마족화를 끼고 턴 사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피가 안 빠지는 대신에 지금 잡지를 못한다는 거. 지금 엠티기 차야 지금 턴 사냥으로 잡을 수 있다는 거 말고는 따로 애로사항은 없고 어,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악지 끼는 순간 피가 그냥 쭉쭉 빠집니다. 쭉쭉 빠져. 아, 자, 이거 무슨 일이야. 일단은 소소한 팁이기 때문에 저같이 조금 무과금이고 스펙이 낮으신 법사분들 계시면은 마족화를 꼭 착용해서 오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